안녕하십니까, 개리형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평소에 약간 통찰력, 신통력 이런 게 있거든요. 제가 이제 대부분 꿈을 꾸는 게 현실이 되는데 꿈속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를 했는데 삼 연승 했어요. 삼 연승 했어요. bottom이 다 이기더라고.
저번에도 연승하는 꿈 꾸고 연패 박았잖아.
꿈을 꾸었어. 개리 형이 그랜드마스터 가는 꿈. 그때는 개꿈, 그때는 페이크, 그때는 연습게임 꿈, 연습 꿈. 오늘은 진짜.
형 꿈은 현실이랑 반대가 국룰인 거 알지?
오늘 꿈은 생생해. 오늘 bottom 기대해도 돼요. 왠지 내가 똥 싸더라도 팀원이 다 해줄 것 같아. 오늘 됐어. 오늘 됐다. 오늘 행복 에롤이다. 고춘이의 꿈은 현실이 된다. 오늘 개꿀잼 빅잼 이로다가 삼 연승 해버리겠습니다. 오늘 됐어. 오늘 됐어.
개리형 방송의 국룰, 첫판은.
아직 안 졌. 우와! Awesome! 오늘 됐어. 오늘 됐어. 아니?
혹시 꿈 헷갈린 거 아님? 꿈꾼 거 맞아.
기억해보니까 첫판 연습게임이었던 것 같아. 맞네 맞네. 깜빡했어. 제가 깜빡했어요. 한 판 지고 다 이겼다. 오케이, 맞네 맞네. 연패하면 멘탈 관리 어떻게 하냐고요? 멘탈 깨졌을 때 잡는 법? 오케이, 됐다. 대오공전을 대비한 고춘이식 천갑 사포션 클래식 빌드 가자. 오케이.
형 오공 수학에나 든 거 같은데 기분 탓이지.
수학의 낫? 저 퍼킹 원숭이 제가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나이스 킹텀! 그렇지, 이거야. 어, 꿈에서 본 그 장면. Dream comes true. 꿈은 이루어진다.
형 이겼스 외치고 승리시 오만 원.
저는 돈의 승리를 팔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나이스! 뭐야! 오만원? 오만원? 진짜? 오만원이요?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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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야, 이건 이겼어. 이건 이겼다. 이건 전날에 다 이겼는데? 야, 이거 됐지? 이거 됐지? 어? 갑자기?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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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유리해. 진짜 유리해. 진짜 유리해.
이겼스 저주 이길 수 있는 거지.
그럼요 그럼요. 이겨서 다 컨셉이라니까 여러분들. 그거 다 거짓말이야. 아니? 야야야야야 야야야, 어딜 그리 급히 가시나? 뻔하지 자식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무조건 여기 있어.
여러분들 전 억울해요. 이게 맞는 무빙이었어. 여기로 도망가는 게 정석이었거든요. 저 친구가 이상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오공 오른 노플 노궁.
오른 노궁 노플이네. 아, 에이스 견제 진짜. 창 안 맞았으면 살았어요. 창 안 맞았으면 텔 탔어요. 왜냐면 둘 다 씨씨기가 없거든요. 기합으로 살 수 있었어. 근데 맞았네. 아니? 어?
So sexy. Wow.
아니? 여러분들 오른 잡으면 가차가 없다니까. 이거 솔직히 저 일 데스 에이스 견제 일 대일은 밀리지 않습니다. 오케이, 바이바이. 기억이 났어요. 꿈에서 나온 그대로다. 이제 연승이에요. 아시겠어요? 아니?
형 다음 판 이겼스 외치고 승리시 십만원 갈게. 이겼스 듣고 싶은데 이겼스하고 이기면 십만원.
이십만 원은 좀 센데 이십만 원은? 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들 꿈이 너무 좋았다니까. 이거 연승이야. 이거 이겼어. 오늘 못 막아. 고춘이의 예지몽 이겨. 내가 보기엔 그냥 되는 날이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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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니? 어! 자 여러분들, 제가 기뻐한 이유, 우리 팀 정글 전적을 주목해주세요. 아! 아! 아이고 뭐야 이거. 스리루리뚜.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후후!
이번 판 이기면 십만원 미션 콜. 선입금 먼저 함.
그럼 이번 판 이기면 삼십만 원이에요?
오케이.
꿈을 꾸었죠. 오늘 연습 게임 패배하고 모두 승리하는 꿈을 꾸었어요. 예지몽을 꾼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 큰 실수하는 거예요. 벌써 이겼어요. 벌써 이미 이 게임은 이긴 거예요.
형 상대 슈게 둘이야.
이겼을 거예요. 뭐라고? 상대 슈게 둘이라고요? 전 시즌 골... 저 뭐.
어? 일주일 만에 다이아 일 호 아이디 산 거 같은데 이건? 아니 대리는 몰라요. 대리는 모르고 아이디 산 거는 맞는 거 같은데?
미리 인사하자 형 삼십일만 원 잘가.
아, 뭔 소리예요. 간다 여러분, 갑니다. 집중할게요. 오케이 시스. 오케이. 제법인데? 학창시절에 제법 놀았나 본데 이 녀석?
라인전 이겼스 이겼스 이겼스.
아니죠. 방심을 유도했어요. 정신 명칭 병신인 척. 어 뭐야 저 오른 개못해 하다가 솔킬. 뭔 말인지 알죠?
First blood.
나이스! 믿고 있었어. 난 믿었어. 난 니네가 이겨줄 거야 믿고 있었어? 아니? 안녕 디지몬. Slow Q ward 평타 잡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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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라인 꼬라박히고 나이스. 너무 잘해. 러블리 고춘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집중이 아직 안 끝났어. 이 판에 삼십만 원이야 고추리 집중해. 알겠어? 그거 먹으면 행복한 미래를 꿈꿀 수 있어. 알겠어? 아니? 궁 있긴 해. 궁 있긴 해. 베루스? 그렇지. 나이스. 사랑비가 내려와. 사랑비가 내려와. 되나?
이번 판 이기면 십만 원 추가 기원이은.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짜 가자. 진짜 레전드다 이건. 오늘 이 판 이기고 미래의 여자친구에게 선물 사야겠다. 오늘 주얼리 샵 가서 목걸이 고른다. 어차피 생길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니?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부. 나이스 샷. 아, 사랑비가 내려와.
더블 킬.
어? 야 이걸 진다고? 이거 어떻게 져? 질각이 없어. 카서스가 센 건가? 아 카서스가 세다. 카서스가 물려 죽었는데 그냥 딜 다 했네. 어. 아 이거 사랑비 엔딩 좀 에반데 이거?
김태우 엔딩.
그냥 카서스가 사랑비가 내려와 샤우팅하니까 그냥 다 죽네? 아니? Nice kiting. 아 이지야! 야! 일 인분 이상! 이지 욕먹는다. 야 싸우지 마봐, 싸우지 마봐. 이거 어때? 나 궁. 이거 괜찮은데?
오케이, 맞히긴 했는데 저거. 나이스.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어, 잠깐만, 이거 맞, 맞는 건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자꾸 들어가지? 이득 보고 빼야 돼, 우린.
아군의 사기가 떨어지고 있다.
아니, 아직 지지 않았어요. 기적같이 이겨보자, 기적같이. 아, 싸우지 마봐. 잠깐만, 잠깐만. 아니? 내가 가렌을 막다가 테를 타야겠는데? 이거 라인 밀어야 되거든요? 아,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서렌 눌러 씨발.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laughs> 오케이, 리그라도 짜, 리그라도. 아직 지지 않았다? 우리 팀 아직 지지 않았어? 아직 안 진 것 같기도 해. 오니 잠깐만, 잠깐.
매국가옴.
응? 응. 아! 아! 고춘이의 꿈은 현실이된다. 오늘 삼 연승 해버리겠습니다. 아! 오늘 됐어. 오늘 됐다. 오늘 행복 에롤이다.
꿈은 그저 꿈이었나봐. 형님 차라리 주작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유.
Dream comes true. 좋았다. 꿈은 이루어진다.
와, 유튜브랑 똑같아.
아니, 꿈에서는 행복했는데 진짜. 아니, 꿈에서는 막 갑자기 우리 팀 bottom 다 이기고 엄청 잘해가지고 삼 연승 해가지고 분명히 승격전 찍었는데 내 꿈에서는. 아니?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무릎을 꿇은 것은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다. 그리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저는 지금 초심으로 왔어요. 영 점으로 왔어요. 여기서부터 기적의 연승으로 마스터 승격전? 여기서 기적같이 그냥 영 점까지 딱 내려와서 기적같은 연승? 유튜브가? 개꿀잼 빅재미? 이걸 노렸다고?
라는 결말과 여기서 연패해서 다이빙하는 결말이 있긴 한데, 에이 설마 진짜, 진짜 개노잼이다, 그쵸? 천하의 고춘이가 다이빙? 그 미래보다는 저는 행복한 미래를 꿈꿔보도록 할게요. 말이 안 됩니다. 초심으로 돌아가. 뱃속에 있는 똥을 다 내리고 영 점부터 깔끔하게 시작해서 연승하는 방송, 영 점부터 마술 승격전 가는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